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는 get 동사인데요. 기본 의미는 도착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기본 뉘앙스를 보시면 목적지 앞에 전치사 to를 써주시고요. 그리고 get은 목적지 없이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몇 시에 도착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at time 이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did you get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what time 하면 몇 시 또는 몇 시에 did you 너는 뭐뭐 했니? 그리고 did you 다음에는 꼭 동사 원형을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때 get 도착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get은 뉘앙스가 목적지 없이 쓸 수 있고 그리고 목적지 앞에 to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경우에는 목적지 없이, 목적지 없이 어디에 도착하다 이러한 뉘앙스로 쓰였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What time did you get? 몇 시에 도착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이제 막 공항에 도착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I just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뒤에는 got to the airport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앞부분에 있는 I just 하면 나는 막 또는 나는 방금, 이때 just는 부사가 되겠고요. 주로 동사 앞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ot 도착했다. 이때는 get 동사의 과거형 불규칙 과거 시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got 뒤에는 전치사 to, 그리고 to 뒤에는 장소, 즉 목적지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 airport 하면 공항이라는 목적지, 장소를 썼고요. 그래서 get 동사는 도착하다, 그리고 목적지 앞에 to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just got to the airport. 이제 막 공항에 도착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어제 늦게 들어왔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I got 이라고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뒤에는 in late yesterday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got 하면 get 동사의 과거형, 그래서 get 도착하다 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 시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in을 붙이면 어디 안에 들어왔다 또는 어디 안에 도착했다. 그래서 목적지 앞에 to를 쓰지만 여기에서는 목적지가 생략됐고요. 그리고 late 하면 늦게, 그리고 yesterday 하면 어제. 그래서 yesterday 하면 부사로 어제, 보통 날짜나 요일을 나타내는 부사는 맨 끝에, 어순이 맨 끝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got in late yesterday. 나 어제 늦게 들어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arrive 동사인데요. 기본 의미는 역시 get 동사와 동일하게 도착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뉘앙스는 목적지 앞에 at 또는 전치사 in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목적지 없이, 즉 목적지가 생략된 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도착할 때까지 기다릴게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ll wait 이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until you arriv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앞부분에 있는 I'll 하면 I will 의 줄임말, 그리고 wait 하면 기다리다. 그래서 I'll wait 하면 내가 기다릴 것이다. Until 뭐뭐까지, 그리고 until 뒤에는 주어, 동사, 어순을 썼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I will wait 앞 문장이, 즉 미래 시제 I will 미래 시제라고 해서 뒤에 오는 문장도 시제 일치에 의해서 원래는 미래 시제, 즉 you will arrive 미래 시제를 써주셔야 하지만 until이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그래서 until you arrive를 약간 어려운 말로 시간 부사절, 그래서 시간 부사절 안에서는 미래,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합니다. 그래서 미래 시제를 써주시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arrive 하면 목적지 앞에 at 또는 전치사 in을 쓰지만 여기에서는 목적지 없이 목적지가 생략된 채로 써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ll wait until you arrive. 도착할 때까지 기다릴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역에 곧 도착 예정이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m arriving 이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at the station soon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arrive 하면 도착하다. 그런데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진행형, 즉 현재 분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진행형, 현재 분사라고 해서 현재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낼 수도 있고 여기에서 arrive는 도착하다, 약간 어려운 말로 왕래 발착 동사, 즉 도착하다, 출발하다, 오고 가다 이러한 류의 동사는 꼬리에 ing를 붙여서 진행형을 써주지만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회화에서 많이 써먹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즉 I'm arriving 이라고 해서 나는 현재 도착 중이다 가 아니고요. 가까운 미래, 곧 도착 예정이다, 도착할 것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At the station, 이때 station, 역이라는 목적지 앞에 전치사 at을 썼습니다. 그래서 arrive at 하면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그런데 이때 at 뒤에는 비교적 작은 또는 비교적 좁은 장소, 즉 station, 건물 등 좁은 장소에는 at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soon 하면 곧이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m arriving at the station soon. 역에 곧 도착 예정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모임에 일찍 도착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arrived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early for the meeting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arrive 꼬리에 d를 붙여서 규칙적 과거 시제, 과거형을 만들었습니다. 즉 arrive는 목적지 앞에 보통 전치사 at 또는 전치사 in을 쓰지만 이 문장에서는 목적지 없이 목적지가 생략이 된 채로 쓰고 있습니다. Early 일찍이라는 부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for the meeting 하면 모임을 위해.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arrived early for the meeting. 모임에 일찍 도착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서울에 두 시에 도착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arrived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in Seoul at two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arrive 도착하다, 보통 목적지 앞에 전치사 at 또는 또는 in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는 in Seoul, 즉 서울이라는 목적지 장소 앞에 전치사 in을 썼습니다. 그래서 in은 비교적 넓은 장소, 즉 나라 또는 도시, 이러한 목적지가 있을 때는 at 대신 목적지 앞에 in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at two는 몇 시 몇 시에, 두 시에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는 맨 끝에 써주시면 되겠고요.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arrived in Seoul at two. 서울에 두 시에 도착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reach 동사인데요. 기본 의미는 역시 동일하게 도착하다. 기본 뉘앙스는 목적지 앞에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reach는 노력이나 수고로 도달하는 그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그러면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산 정상에 도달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reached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the top of the mountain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reach 꼬리에 ed를 붙여서 규칙적 과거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reach 뒤에는, 즉 목적지 앞에는 전치사를 쓸 수 없고요. 그래서 at 또는 in 또는 to 라는 전치사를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top 하면 꼭대기, 정상, 그리고 맨 끝에 있는 mountain 하면 산. 그래서 the top of the mountain, 산 꼭대기 또는 산 정상이라는 목적지를 썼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reached the top of the mountain. 나는 노력해서 또는 수고를 해서 산 정상에 도달했어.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걸어서 공원에 도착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walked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to reach the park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앞부분에 있는 walk 하면 걷다, 꼬리에 ed를 붙여서 규칙적 과거 시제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walked to 뭐뭐 하기 위하여 걸었다. 그래서 to 뒤에 동사 원형 reach를 썼고요. reach 뒤에는 park, 공원이라는 목적어를 전치사 없이 직접 썼습니다. 그래서 reach는 목적지 앞에 전치사를 안 쓰고요. 그리고 뉘앙스가 노력이나 수고로 도달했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walked to reach the park. 걸어서 공원에 도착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방금 집에 도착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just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reached hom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역시 앞부분에 있는 부사 just 하면 방금, 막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주로 동사 앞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eached 꼬리에 ed를 붙여서 규칙적 과거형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home, 집이라는 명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reach 뒤에 그리고 목적지 앞에는 전치사를 안 쓰고요. 그리고 reach는 노력이나 수고로 도달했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just reached home. 방금 집에 도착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몇 시에 도착했어? What time did you get? What time did you get? What time did you get? 이제 막 공항에 도착했어. I just got to the airport. I just got to the airport. I just got to the airport. 나 어제 늦게 들어왔어. I got in late yesterday. I got in late yesterday. I got in late yesterday. 도착할 때까지 기다릴게. I'll wait until you arrive. I'll wait until you arrive. I'll wait until you arrive. 역에 곧 도착 예정이야. I'm arriving at the station soon. I'm arriving at the station soon. I'm arriving at the station soon. 모임에 일찍 도착했어. I arrived early for the meeting. I arrived early for the meeting. I arrived early for the meeting.
서울에 두 시에 도착했어. I arrived in Seoul at two. I arrived in Seoul at two. I arrived in Seoul at two. 산 정상에 도달했어. I reached the top of the mountain. I reached the top of the mountain. I reached the top of the mountain. 걸어서 공원에 도착했어. I walked to reach the park. I walked to reach the park. I walked to reach the park. 방금 집에 도착했어. I just reached home. I just reached home. I just reached hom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